네, 오늘 여기서 약초 뿌리를 보려고 합니다. 줄기의 흔적은 보이지 않고요. 여기 보니까 마른 잎이 보입니다. 약초를 잘 아시는 분들은 이 잎만 보고도 아실 것 같은데요. 이게 둥글레입니다. 둥글레 겨울의 모습이 어떤지 뿌리를 좀 캐보겠습니다. 네, 약성은 맛이 달고 평하며 독성이 없습니다. 옛날부터 허약체질의 인삼이나 황기대용으로 써온 뛰어난 약효를 가지고 있습니다. 꾸준히 먹으면 허약한 사람도 안색과 혈색이 좋아지고요. 몸이 튼튼해집니다. 지상부가 마르는 가을부터 이듬해 싹이 트기 전까지 이 뿌리를 채취해서 수염 뿌리는 제거하고요. 찜통에다 쪄서 말려서 씁니다. 이 둥글레는 몸의 진액과 양기를 길러주는 자양, 폐가 건조하지 않도록 윤활해주는 윤폐, 갈증을 멈추는 지갈, 진액을 형성해주는 생진의 효능이 있습니다. 허약체질을 튼튼하게 해주며 정력을 좋게 해주고요. 폐결핵, 고혈압, 마른 기침, 가슴이 답답하고 갈증나는 증상, 당뇨병, 심장쇠약, 협심통, 소변이 자주 마려운 빈삭 등의 증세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네, 양기를 강화하는 효능이 있지만 또한 음을 충전해주는 약재입니다. 피로회복이나 병후회복, 식욕부진, 자양강장, 빈혈 등의 효능이 있고요. 비장을 좋게 하고 뼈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피부 건강에도 좋고 기관지염, 위염, 관절염 같은 염증에 좋고요. 요통, 불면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인삼을 능가하는 효능이 있다고 하는데 실로 탁월한 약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최근에는 이 둥글레 추출물이 심혈관 질환, 고지혈증, 또한 당뇨병 예방 치료를 위한 약재와 건강식품 조성물 특허가 났습니다. 네, 이 둥글레는 독성이 없고 몸에 이롭기 때문에 많은 양을 먹어도 무방합니다. 봄철에 어린 순은 나물로 이용하고요. 사월경의 꽃은 둥글레 꽃차로 이용합니다. 이 생뿌리를 고구마처럼 삶아 먹어도 되고요. 또 잘게 썰어 밥할 때 넣어 먹어도 좋습니다. 네, 참고로 둥글레주는 번갈, 강심, 조갈, 지갈, 혈압 강화, 당뇨, 명목, 보신, 심신허약, 오장보익, 폐보호에 효능이 있습니다. 약재는 쪄서 건조한 뿌리를 하루에 십 내지 이십 그램 정도씩 물에 달이거나 가루내어 복용합니다. 오늘 약재로 좋은 둥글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